오늘 세상 법정에 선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나누시기 전에요, 어, 옆 사람과 함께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정말 사랑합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사랑 고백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고린도, 어, 교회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보기 전에 우선 고린도 지역의 상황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는 지역적으로 해상이 교통이, 해상교통이 매우 발달된 곳입니다. 네, 화면에서 보이겠지만 펠로폰네소스 반도와 아테네를 이어주는 중요한 교통의 요충지가 바로 고린도입니다. 그리고 기원전에 백사십육 년 전 폐허가 된 고린도를 시저가 재건하면서 수많은 경쟁력 있는 사람들을, 주민들을 유입했습니다. 어, 그런, 그런 중에 정말로 이 고린도 도시는 풍요의 도시, 교통의 도시, 번잡한 도시가 되어갔습니다. 지금 고린도 운하는 세계 삼 대 운하 중에 하나로서 높이가 팔십 미터가 되고요. 폭이 이십삼 미터, 수심이 팔 미터, 길이가 육 킬로미터 정도는 되는 인공으로 만든 수로입니다. 보이시죠? 교통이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는 이 운하는 이천 년에 걸쳐서 많은 사람들이 시도를 했습니다. 운하를 건설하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 생각에 저 바다와 저 바다의 신과 이 바다의 신이 만나면 큰 재앙이 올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쉽게 공사를 진행하지 못했다가 결국 천팔백구십삼 년에 프랑스의 기술에 의해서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운하가 완성됨으로 에게해와 이오니아해를 연결해 아테네에서 이탈리아까지 삼백이십 킬로미터를 단축하는 결과를 낳게 됐습니다. 그만큼 이 도시가, 고린도의 도시가 해상 무역으로 굉장히 발달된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에는 그 시절에 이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경기장이 있어서 그리스에서 두 번째 규모의 운동 경기를 개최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그리스, 동양 지역 경기자들이 다 모여가지고 고린도에서 경쟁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고린도 주민들은 도박과 살인을 일삼았습니다. 또한 아프로디테 여신전에는 일천 명에 이르는 매춘부들이 있었고, 이 매춘부들의 그런 상황을 보고 사람들이 고린도인처럼 해야 한다라는 말이 생길 정도였습니다. 이 말은 매춘 행위를 한다라는 말이 될 정도로 굉장히 타락한 도시가 고린도 도시였습니다. 이런 교회에 바울이 에이디 오십 년에 제이 차 전도여행 때 그, 거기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인 고린도 전서는 그런 고린도 교회에게 전하는 서신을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수많은 문제들이 생겨났습니다. 바울이 한 지역에서 일 년 육 개월이라는 가장 오래된 기간 동안 선교를 한 곳이 바로 고린도 지역입니다. 그만큼 수정해야 될 부분들이 많아였, 많아, 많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태어난 종교인들은 아이를 낳으면 절대 고린도에 자라게 해서는 안 된다 하면서 예루살렘으로 보내기도 했습니다. 가장 심각했던 문제는 바로 음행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이것은 그리스 지역의 문화이기도 하지만 로마의 영향력을 받은 항약적인 문화의 형태가 그대로 고린도 지역에 남아 있었습니다. 나중에 보시겠지만 고린도전서에는 언급한 내용이 있습니다. 남색하거나 자기 아버지의 아내와, 즉 엄마와 동침한 자들이 생겨났습니다. 굉장히 음행한 사람들이죠. 뿐만 아니라 천 명의 매춘부들이 고린도에서 합법적인 시설, 즉 신전 안에서 종교적인 행위를 대변하는 그런 곳이죠. 그런 곳에서 음행한 행동들을 했습니다. 그런 행동을 하면서 이것은 거룩한 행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적인 행동에 대한 생각에 종교성을 추가해 수많은 문란한 행동들을 추가했습니다. 풍요한 그들에게 음란한 행동들이 추가되면서 정말로 가정과 삶이 완전히 파탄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문화가 세상이 아닌 교회 안에까지 침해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런 자들을 교회가 방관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질타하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교회 안에 불의한 자들과 그런 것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것은 옳지 않은 행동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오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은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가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려니와 이 악한 사람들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음행을 넘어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해 있거나 속이는 자들하고는 사귀지도 말라. 특별히 오 장 십일 절에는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들, 즉 이거는 헬라어로 아델포스라는 단어인데요. 기독교 신자들을 서로 간에 이렇게 말할 때 형제여, 성도들이여 이렇게 말하는 것이 바로 어떤 형제, 아델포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교회 안에 있을 때 교회 밖에서 내쫓으라는 굉장히 엄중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의 문화를 그대로 교회 안으로 가지고 들어오려는 행동들을 철저히 교회에서는 없애야 한다고 말합니다. 오 장 십이 절에서는 세상 사람들의 판단을 하나님께서 하시지만 교회 안에서는 교회 자체적으로 그런 선악을 분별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좋은 것이 좋은 것이다라고 무조건 그들의 문화를 방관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형제, 즉 기독교 신자가 된 성도들은 철저히 윤리적이면서 도덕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행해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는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세상과 똑같이 유흥 문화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것을 바라보며 지내는 사람들을 권고해야 되는 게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뿐 아니라 교회 안에서 그런 유흥의 문화들을 그대로 행하려는 사람들은 교회는 가르치고 징계하고 고쳐나가야 하는 의무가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가르치고 고치게 하는 것에 대한 의무를 가진 교회가 그렇지 못하고 방관해 버린다면 교회에 대한 역할을 온전히 수행하지 못한 것이라고 바울이 심하게 고린도 교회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고린도 교회의 큰 문제는 바로 당파 지는 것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내가 이것을 말하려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겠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이런 말을 합니다. 고린도 지역에는 바울만 선교하러 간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와 아볼로도 그곳에 선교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자기들끼리 베드로에게 세례받은 사람, 아볼로에게 세례받은 사람, 바울에게 세례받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복음성을 가지고 정통성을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더 복음, 그 복음에 가깝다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바울의 세례를 받았다, 내가 아볼로의 세례를 받았다, 베드로의 세례를 받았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내가 어떤 목사님에게 세례를 받으면 더 높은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나는 명성교회 김삼환 목사님에게 세례를 받았다. 나는 유명한 또 다른 목사님에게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하면서 자신들의 세례의 레벨을 높이는 거하고 똑같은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저같이 여수 촌동네에서 받은 세례교인들은 정말 자신의 세례를, 세례에 대해서 철저히 숨기게 되는 폐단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장, 당짓는 것뿐만 아니라 진리에 대해서도 수많은 견해 차이가 생기면서 고린도에서는 많은 당파가 지어졌습니다.
이런 일들이 생기자 교회는 싸움하는 곳이 되어버린 것이죠. 투쟁하고 서로 생각을 굽히지 않고 그런 뒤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분쟁 뒤에는 자신들의 이성적인 판단보다 그 말싸움을 어떻게 이기느냐, 그렇게 어떻게 이기느냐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중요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찾아가 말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일 장 십삼 절에는 그리스도가 어찌 사등분으로 나누겠느냐? 그분은 하나이다. 그분이 하나이면 이 지역 교회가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회는 하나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을 거스르는 것은, 이것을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자와 똑같습니다. 하나 된다는 의미는 반죽이 잘 된다는 말과 똑같죠. 반죽이 잘 된다는 것은 내가 그 사람에게 들어가서 또 다른 맛을, 다른 음식의 맛을 낼 수 있다는 것이죠. 잘 섞인다는 말입니다. 교회는 다양성을 인정하지만 그 다양성 안에서 서로가 잘 섞이는 그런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김밥이 있는데, 아, 먹는 것으로 해서 자꾸 해서 죄송합니다. 김밥이 있는데 김밥 안에 당근이 있고 오이가 있고 맛살이 있고 햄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김밥으로 하나가 되듯이 각기 다른 맛으로 하나의 공간에서 모일 때 한 음식이 됩니다. 교회는 서로가 잘 뭉쳐져야 하는데 서로가 땀 소리와 각자의 맛을 자랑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김밥은 김밥이 아니라 그때부터 당근만 맛을 내고 오이 혼자만 있게 되는 그런 잘못된 맛이 없는 음식이 되는 것이죠. 모든 요소가 다 들어가야지 한 음식의 맛을 제대로 낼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바로 그런 곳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고린도 교회에서는 교회인 됨이 가장 중요한 세례의 문제에 대해서 혼란을 빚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한 분이신데 너희는 각자 세례, 세례에 대해서 높다고 말하니 이것은 정말 안타깝다라고 하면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질타하는 내용이 바로 그 장면입니다. 교회 안에서 이런 하나 되지 못함과 음행과 탐욕의 문화들이 그들을 이제 세상의 법정에 세우게 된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 태도를 취하게 되어서 그들 안에서 도저히 자정 능력이 발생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고린도전서의 중심 말씀처럼 십자가의 도가 중심이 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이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도가 믿음의 사람들의 집단인 교회의 능력이 된다고 말합니다. 교회의 능력은 조직에 대한 그런 힘이 아니라 세상에 대한 영향력에 있죠. 세상 속에서 얼마나 교회가 영향력을 발휘하냐. 그래서 교회를, 교회의 권위를 세워주는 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교회의 하나님의 십자가의 도입니다. 세상을 향한 권위가 세워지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이죠. 예수님의 삶의 목적지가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그 정신이 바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주는 귀한 고귀한 하나님의 정신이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그런 십자가의 도는 세상 어디에도 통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그 사랑은 어느 윤리책보다, 어느 법전보다 완벽한 사랑의 준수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세워진 교회는 세상을 향해서도 당당히 그 도를 내세울 수 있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입니다. 오늘 말씀 육 장 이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이죠. 성도가 세상을 판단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교회가 십자가를 통해서 그 정신이 올바로 세워질 때 어떻게 된다고 말합니까? 놀랍게 세상을 판단하는 것이 바로 교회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뿐 아니라 보이지 않는 천사들까지 그 십자가의 도 앞에 판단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분명히 세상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세상이 보지 못한 악을 보면서 그것을 판단하고 구별해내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교회가 이런 역할을 감당할 때 교회 자체적인 송사가 가능해지는 것이죠. 교회 자체적인 자정 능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그런 자정 능력이 있으면 세상 사람들은 얼마나 교회를 존귀하게 보고 그들을 인정하겠습니까? 세상의 감옥에 가지 않아도 교회가 세상의 모범이 되고 범죄한 자들을 스스로 징계하며 그들을 변화시킨다면 교회가 얼마나 세상 가운데 그 권위를 회복하겠냐 말입니다. 오히려 세상 일에 교회에, 교회에, 세상 일을 교회에 맡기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반대로 세상을 향한 그런 십자가의 정신이 희박해진 교회가 자정 능력을 상실해 가면서 결국 세상 법정에 올라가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세상 속에서 질타를 받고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고 있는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이방인조차 경멸하는 음행, 또한 서로가 세례가, 서로의 세례가 높다고 말하면서 당파를 짓는 고린도 지역의 그런 주먹다짐을 놓고 정말 교회의 스스로 권위를 잃어버린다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것은 교회가 세상 조직보다 못한 조직이 되, 된다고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이죠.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처럼 음행하며 탐욕하고 속이는 자들은 교회에서 쫓아버리라는 바울의 말, 마지막 말이 정말 고린도 교회 전체를 향해서 하는 것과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메시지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주님의 말씀을 대변한다고 생각합니다. 계시록에서 말했죠. 있는 촛대를 이제 옮겨버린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무서운 심판이 지금 교회의 권위를 잃어버린, 능력을 상실한 고린도 교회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그곳에는 주님의 영이 떠나 있으며 더 이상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대신 사단들의 계략인, 계략이 판치는 세상보다 조직, 세상의 조직보다 더 무서운 분열의 영이 그곳에 있는 것입니다. 축복인지 저주인지 모르겠으나 어제 피디수첩에서 사랑의 교회에 대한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사랑의 교회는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의 배임과 논문 표절 문제, 건축 문제 등 그런 모든 것을 놓고 교회의 갱신위원회와 법정 공방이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피디수첩의 내용은 사랑의 교회 담임 목사인 오정현 목사가 출처를 밝히지도 않고 개인 통장에 도, 교회의 돈을 착복하고 있으며 자신의 학위를, 학위의 많은 부분을 표절해서 그 학위는 무효라고 주장하는 면이, 내용이 나옵니다. 이에 대해 사랑의 교회 측에서는 그런 적이 없고 저 사람들은 또 다른 의도가 있어서 교회를 파탄내려고 한 집단이라고 서로 법정 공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보도를 보면서 참으로 안타까운 점을 볼 수 있습니다. 당파를 짓고 하나가 되지 못하는 모습이나 그 안에서 이루어진 탐욕과 또한 돈에 대한 숭배, 그런 모습을 보면서 마치 고린도 교회에서 행해지는 그런 모습의 행태와 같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가장 음행하며 바울의 관심 속에 있었던 고린도 교회와 행태를 같이 하고 있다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냥 우리 안에서 안이하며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 한국교회는 정말 먼 길을 돌아와 버렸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썼던 서신인 고린도 전후서를 눈물의 편지라고 합니다.
고린도 지역의 교회를 보면서 바울이 눈물로 썼던 그 탄식의 편지가 바로 고린도 전후서의 내용입니다. 안타깝게도 그런 편지가 우리에게 적용되는 것이 정말 한탄스럽습니다. 오늘 바울은 이런 문제점을 교회에 올바른 지혜자가 없어서 라고 말합니다. 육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판단할 만한 지혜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고 그것을 철저히 가르치며 옮기는 지혜자가 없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말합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성장 위주의 끌어안기만 할 그런 프로그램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성장하면 좋은 교회, 그렇지 못하면 올바르지 못한 교회로 인식되어 버린 것이 한국교회의 흐름입니다. 성도들을 받기만 하지 그들을 교육하는 것은 너무 부족한 상황이 지금 한국교회의 상황입니다. 그렇게 비대해진 한국교회 안에 지혜자가 없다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좋은 건물, 좋은 시스템, 좋은 음향의 그 풍요로움 속에서 참된 지혜자가 없어 그를, 그들을 가르치지 않았다는 것이 바울의 눈물의 편지의 첫 번째 말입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진리를 온전히 배우고 이끄는 사람이 부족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두 번째는 그 진리를 전해도 성도들이 귀에, 성도들의 귀가 닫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올바른 교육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풍요로움 속에서 그런 진리에 대한 성도들의 간절함이 없었던 것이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지혜자가 풍성한 교회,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교육과 그것을 받으려는 간절한 마음들이 있어서 날마다 숫자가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올바른 지혜자가 늘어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린도 교회처럼 올바른 말씀의 권위자가 없는 이 세상에 정말 말씀으로 무장하고 십자가의 도리를 깨닫는 지혜자가 많은 교회는 지금 우리 한국 교회에 꼭 필요한 교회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교회도 이제 하나님의 진리 위에 다시 세워져야 할 때입니다. 세상의 법정 가운데 올라서서는 상처와 분열됨 뿐입니다. 양측이 모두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 침묵하며 서로를 자기들을 바라봐야 될 때인 것입니다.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이죠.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의 형제로다.
서로 송사하는 그것보다 차라리 서로 불의를 당하면서 참는 것이 훨씬 더 교회의 덕이 된다고 말합니다. 서로가 성제, 형제를 위해서 참으며 불의를 찾아서 쫓아내야 할 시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찾고 그 안에서 자정돼야 될 능력을 키우는 것이 지금 사랑의 교회, 한국교회에 필요하다는 것이죠. 침묵하며 진리가 불의를 찾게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어떠한 방법이든지 성경에 대한 연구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말씀에 대한 올바른 묵상이 이루어질 때 이런 문제들이 해결될 될 것입니다. 요즘은 온라인에서도 수많은 성경 공부 자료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정보의 홍수이지만 우리 안에 갈급함이 없다면 그것들을 우리 눈에 넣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런 것들을 검증하기 위해서 교역자들과 반드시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무조건 재미있고 명확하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연구하는 것은 대체로 지루하고 재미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꼭 어떤 교육 자료가 있으면 교역자들과 함께 검증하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은 바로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교육에 적극 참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교육은 검증, 검증의 절차가 다 밟은 것이기도 하지만 뿐 아니라 담임 목사님의 목회 철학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교회 성도라면 반드시 참여해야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적극 활용하여서 꼭 진리에 대한 지혜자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교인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지혜자가 있어 그 안에 하나님의 법이 살아 숨쉬는 공간이 바로 교회라는 곳입니다. 그럴 때 교회가 세상을 판단할 수 있고 더 나아가 천사까지도 교회의 판단에 맡길 수 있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법정에 선 교회는 교회다움을 잃어버린 교회입니다. 그 안에 지혜자가 없고 듣고자 하는 성도들도 없는 것입니다. 점점 세상의 빛을 잃어버린 한국교회를 살릴 길은 우리가 말씀 안에서 온전히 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문화를 분별해주고 그 안에서 선한 빛을 내게 하는 것이 바로 성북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십자가의 도가 넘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우리 함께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월 이십육일부터 있을 부흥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부흥회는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귀한 은혜의 전환점이 될 귀한 시간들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시기상으로도 우리 교회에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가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유월 일일에 있을 환종지 선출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일꾼들, 정말 예수님 닮아서 낮아지는 일꾼들이 되게 하셔서 정말 우리 교회의 덕을 쌓아가는 귀한 일꾼들이 되게 하시다, 해달라고 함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정말 아버지 말씀처럼 정말 아버지 교회 안에서 말씀에 대한 갈급함으로 정말 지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한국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정말로 세상 법정에 섰습니다. 정말 우리가 그렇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우리 안에서 한국교회를 살릴 그런 메시지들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월 이십일일에 있을 그 부흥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부흥회 가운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갑자기 일어나서 정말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성령의 흐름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강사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셔서 정말 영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 영적인 충만함이 우리에게 흘려들어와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님의 말씀을 듣고 정말 주님 앞에 사명을 다시 한번 깨닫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그 부흥회를 통하여서 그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부흥을 맛볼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또한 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환종지 선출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우리에게 주실 그 일꾼들을 정말 인간의 방법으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눈을 열어서 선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출된 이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사명을 품고 정말 예수님처럼 낮아지는 귀한 아버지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를 믿고 항상 기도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고린도 교회가 정말 우리 안에서 너무나 혼잡한 그런 도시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교회가 그 뒤를 따라가는 것에 대해서 한탄하며 안타깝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세워져서 정말 그 교회 안에 지혜자들이 많이 발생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뚝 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회가 정말 세상의 기준이 될 수 있는 귀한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월 이십육일 있을 부흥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말 그 부흥회가 하나님의 역사가 충만한 부흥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에게 시기상으로 은혜의 시간들을 주셨으니 모든 성도가 참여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주님의 말씀을 받는 귀한 사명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또 한 가지 유월 일일에 있을 한종지 선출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말로 아버지, 인간의 마음으로 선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손길을 통하여서 선출되는 귀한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정말로 그 일꾼들이 예수님을 닮아서 정말 세상의 빛이 되고 또한 교회의 덕이 되어지는 귀한 일꾼들로 선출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